안녕하십니까, 정군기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것은 최근 며칠 사이에 북한에서 일어난 이상하고 해괴한 모습들, 이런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해괴하고 이상한 모습들이 뭐 있었나라고 이제 놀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최근에 뭐 14, 11주년인가요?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남북이 공동으로 행사를 평양에서 열었지 않습니까? 우리도 뭐 160명인가 대대적인 민관 대표단을 파견해서 평양에서 기념식을 가졌다고 하는데, 뭐 행사하는 거는 좋습니다. 뭐 14선언 자체에도 뭐 상징성이 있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뭐 고생 끝에 만들어낸 그런 작품이라고 하는데, 가서 벌어진 일들을 제가 한번 보면 참 어이가 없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정치인으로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갔죠. 이분이 가서 북한에서 한 말이 아주 재밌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김영남 의장하고 그 사람이야말로 북한 정권에서 정말 그 얼굴마담으로 수십 년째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그런 마른 같은 사람인데, 두 사람이 남북 협상이 잘 안 되는 이유는 뭐 남한 내에 반통일 세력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데 인식을 같이 하고 있고, 뭐 이해찬 대표가 이런 말을 하면 김영남은 조심스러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하여튼 100% 자세하게 전해지지 않고는 있지만 이런 말들이 오고가는 와중에 이해찬 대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말이죠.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야 되겠다. 뭐 이 사람 평소 소신이라고 하는데 이 얘기를 왜 북한 가서 하냐 말이죠. 그동안에 뭐 우리 대한민국 안에서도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었고 뭐 여러 기회가 많았는데 해필이면 북한을 방문해서 북한 정치인들, 뭐 정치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여튼 그런 사람들 앞에서 국가보안 폐지하겠다. 이거 어떻게 보면은 저 이적지에 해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따지면은. 이런 그 정말 그 해괴망측한 발언을 또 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뭐 보수 야당 때문에 남북 협상이 안 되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우리 정권을 그 창출하는데 내가 힘을 쓰겠다. 이런 표현도 사실은 뭐 의지라고 읽히기에는 너무 그 강하고 돌출적인 이런 발언으로 보입니다. 총리까지 지낸 분이 이런 발언을 과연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데 대해서 북한이 맞장구를 치고 하는 모습이 보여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 남한 안에서의 어떤 그 갈등과 화합의 문제를 북한에 가서 더 일으키고 북한과 이런 맞장구를 치는 모습이 참 해괴하게 보였다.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재미나는 것은요, 안동춘이라고 뭐 국회 부의장에 해당합니까? 이런 사람이 또 나타나가지고 국회 비준을 빨리 해라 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니 우리의 문제를 북한의 국회 부의장이 왜 이런 건방진 얘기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참 이런 그 얘기들이 난무할 때 뭐 우리 그 지금 국내 언론들이 뭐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뭐 그냥 사실 전달을 하는 건지 뭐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참 안타깝기 짝이었습니다. 뭐 야당의 반응도 미직지근해요. 뭐 이런 데 대해서 강경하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뭐 야당이라는 게 옳은 몫을 낼 땐 내야 되는데 뭐 대통령 지지율의 눈치를 보이는 겁니까? 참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남북 협상 문제는 뭐 조평통이라는 데서 북한 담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뭐 조국평화통일위원회입니까? 이 리선권이라는 이 사람이 있죠. 아주 뭐 남북 협상에 오래된 아주 숙련 기술자죠. 근데 이 사람이 또 건방진 얘기를 했습니다. 금강산 개성관광 중단이 또 반통일 세력 때문이다. 아니, 금강산 개성관광이 왜 중단됐습니까? 우리 관광객이 실수로 뭐 어떻게 했다고 하더라도 피살을 당하는 그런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고, 북한 얘기에 대해서 아무런 뭐 사과 없었지 않습니까? 개성공단 열었죠. 계속 열다가도 결국은 북한 미사일 때문에 닫았는데 이게 무슨 반통일 세력 때문에 있었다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오만불손한 행동들이 지금 북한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뭐 손님으로 갔으니까 별 할 말도 없었겠죠. 어쨌든 이런 그 얘기를 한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되겠고요. 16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그 뭐 3,000명 인민문화궁전인가요? 뭐 이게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뭐 모여가지고 뭐 기념식을 열었다고 하는데, 그 이런 뭐 어떤 기념식의 그 효용성, 실효성도 의심스러워 보이고, 북한이라는 데가 언론 자유가 없기 때문에 인민문화궁전에서 3,000명이 모여서 남측 대표단 160명 간 걸 어떻게 보도를 할지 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체제 이용해. 이런 그 인민문화궁전에서의 모습, 그 다음에 능라도에서 또 집단 체조를 구경을 했다고 하는데, 우리 진보 진영이 항상 강조하는 게 뭡니까? 인권 아니겠어요? 이 인권에 대해서 한마디 얘기 없으면서 또 그 정말 그 어린 소년 소녀들이 하루에 8시간, 9시간을 그 준비를 해서 하는 공연을 또 봤다. 이런 얘기가 들렸는데 참 웃지 못할 그런 광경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그 14 대표단이 가서 한 얘기 중에 또 구체적으로 나오는 게 남북 국회회담을 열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뭐 정치인 회담을 했다고 하는데 북한에 뭐 제대로 된 선출직 정치인 있는 것도 아니고 북한에 국회가 있습니까? 명목상은 있죠. 뭐 최고인민회의인가요? 임기 5년에 한 600, 한 뭐 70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로 그 대의원이라고 하죠. 구성된 북한 최고인민회의가 있는데 우리 국회하고 뭐 같은 격인지 명목상은 더 높아요. 뭐 최고의 주권은 뭐 최고인민회의가 갖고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그 북한의 그 국회하고 우리 국회하고 남북 국회회담을 열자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거 아무런 실효성 없고 정말 쓸데없는 그런 일이죠. 지금 한국당하고 바른당 반대를 하고 있지만 반대의 농도가 그렇게 강한 것 같지도 않습니다. 네. 뭐 평화당, 정의당은 요즘 뭐 거의 민주당하고 같이 보여요. 뭐 이중된지 1.5중된지 뭐 평화당 뭐 지역적으로 해서 말할 것도 없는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남북 국회회담을 열자고 이렇게 또 얘기가 되는 모양인데 뭐 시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11월 달로. 그런데 이 남북 국회회담이 열려서는 안 되는 그 당위적인 이유는 뭐냐면요. 북한은 민주주의가 없는 나라에 그 꼭두각시 같은 조직, 허수아비 같은 조직이 이제 최고인민회의인데 이런 그 회의체 관계자들하고 우리가 무슨 회담을 한다는 겁니까? 단지 만나는 거 외에 별다른 이유가 없는 거죠. 북한 최고인민회의는요, 뭐 헌법도 이렇게 만드는 걸 수정할 수 있고, 뭐 법도 제정하고, 뭐 여러 가지 한다고 돼 있는데, 사실상 김정은의 지시, 당의 명령을 추인하는 결과입니다. 이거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중국도 전인대가 있지 않습니까? 실질적인 기관은 상무위원회가 있어요. 공산당의 핵심 지도자들로 이루어진 상무위원회가 결정을 하면 추인을 하는 겁니다. 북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 서구식의 그 의회민주주의가 없는 나라인데 뭐 이걸 동격으로 해서 지금 남북회담을 열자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동등한 환경이 아닌데 억지 춘향식으로 해서 지금 한창 물이 오른 남북의 여러 가지 이벤트 중에서 입법부도 해보자라고 하는 건데 이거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절대라는 예를 붙이는 건요, 역사적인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1985년에 전두환 정권이 그 뭐 워낙 강하니까 입법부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북한하고 뭐 하자고 한 게 국회 회담인데 북한은 이때부터 남북 불가침 선언을 들고 나왔고 우리는 그거 국회에서 할 일이 아닌데 이거 너무 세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또 지나갔고 88년에는 또 국회회담이 그 뭐 열렸는데 준비회담 했죠. 판문점에서. 이때 북한이 팀 스피릿 훈련 중단하라고 나오는데 남북 국회회담하고 팀 스피릿 훈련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계속 정치적인 의제를 터뜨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 뭐 하긴 해야 되는데 부담스럽고 뭐 실질적인 토의를 하자 이렇게 해서 흐지부지 됐었고, 2002년 2005년도에도 국회 방문단이 북한을 갔었죠. 그렇게 해서 뭐 방문 그 목적 이외에 특별한 그 결과물이 나올 수 없는 남북 국회 회담입니다. 이거 우리 그 정부 여당이야 의지를 갖고 많이 그 계속 강조를 하겠지만 우리 국민들 많은 분들 정확히 알아야 될 것 같고, 보수 진영의 정치인들은 이 필요 없고 북한의 선전전에 넘어갈 수 있는 이데올로기 싸움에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남북 국회회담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역사적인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김구 선생님, 김구 선생이 그 어려운 임시정부를 이끌면서 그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다가 마지막에 안타까운 일이 북한의 김일성하고 협상하러 가신 거 아니겠어요? 38선을 넘어서. 결국은 김일성한테 희롱만 당하고 아픈 가슴을 넘고 오신 분이 우리 김구 선생인데, 이거 남북 뭐 정치 협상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북한 그 의회, 초기 의회죠. 거기 가서 정말 망신만 당하고 온 이런 그 케이스인데, 이 역사적 선례를 봐서라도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북한은요, 우리 지금 문재인 정부하고 굉장히 지금 긴밀한 관계지만 임시정부를 인정 안 하는 그 나라가 북한입니다. 북한은 임시정부에 기여한 게 없거든요. 그 뭐 자기들 나름대로 그 공산당들이 뭐 백두산 밀영에서 독립운동을 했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임시정부의 정당성을 인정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도 근본적인 이 문제를 한번 언젠가는 따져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우리 야당은 뭐 또 미디어는 왜 그러냐? 미디어는 저는 이해를 갑니다. 뭐 우리 죽은 자한테 강하고 산 권력이 한없이 약한 우리 한국의 미디어는 이해가 가는데, 야당도 요즘 뭐 지지부진합니다. 뭐 남북 협상에 반대하면 뭔가 좀 불이익을 받을 것 같아서 이런 그 느낌인데, 야당은 야당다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남북 국회 협상 얘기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밝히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가 계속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경제에 대한 실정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으로 또 경제 얘기 한번 했습니다. 한 달 반 만에 SK 무슨 그 공장 기공식에 가가지고 경제가 안 좋다 얘기했는데 완전히 유체이탈식 화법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많이 했다고 하는 유체. 경제가 잘 안 되는 객관적 사실이고 나는 그것을 지금 그냥 얘기할 뿐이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 국가 원수가 이렇게 얘기할 문제가 아니죠. 국민에 대한 진지한 그 알림과 사과를 구해야 되는 그런 절차가 있는데 유체이탈식 화법을 했어요. 김동연 부총리하고 똑같습니다. 이 사람 매일 뭐 9월 지표가 나빠질 것이다 그러고 자기가 경제정책의 최고 책임자인데 비껴가는 유체이탈을 하고 있어요. 이거 누구 하나 지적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 마찬가지고.
야당이 해야 될 일, 미디어가 해야 될 일은 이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